안녕하세요. 신라티비 구독자 여러분. 네, 저는 오늘 네, 진주 시외터미널에 나와 있습니다. 네. 진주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지금 어, <laughs> 서울 가려고 하고 있어요. 한번 쭉 한번 보세요. 어, 서울 첫 차가 네 시 사십 분에 있네요. 그리고 한 시간 간격으로 있는데 또 삼십 분 간격이네요. 평일 삼십팔 회 이삼십 분 간격으로 운행을 하고 있고요. 심야도 있습니다. 금토일 이십 분 간격으로 운행하고 있고요. 진주, 인천 직통, 어, 여기서 순천 가는 것도 이렇게 있습니다. 아, 합천. 어, 합천 직통도 있고요. 여덟 시 삼십 분에서 열두 시, 일곱, 열일곱 시 사십 분까지 막차 하루에 네 번 운행하고 있네요. 의령, 함안, 광양, 광주, 대전, 천안, 대구. 시외버스 환불 규정이 변경됐다고 이렇게 안내가 있고요. 어, 승차권 발권 시점 기준 시간으로 한 시간 이내, 예매 시점 기준 한 시간 이내, 수수료 없음. 한 시간 이내 십 퍼센트. 아. 네. 뭐가 이렇게 복잡하냐. 현풍, 경주, 포항. 고성. 네. 진주, 구미. 진주에서 부천 가는 것도 있네요. 오산, 수원, 서수원 이렇게 해서 가나봐요. 여덟 시 사십 분, 열한 시 삼십 분, 세 시 삼십 분, 여섯 시 이렇게 있습니다. 통영. 네. 저 아직 그 시외버스 터미널이 <laughs> 네, 아직까지는 네, 시골 같네요. 네, 출석. 어, 음료수 뭐 맛있는 거 있나 볼까? 네, 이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